본 방송은 성남문화재단 마을미디어 지원사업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초등 졸업 썼어요. 막 이러는 거예요.
표정이 왜 이렇게 예뻐졌니 하더라고요.
다 편지를 써오신 거예요. 저 그날 팡팡 울었어요.
어르신들이 정말 저를 성형시켜준 거예요.
제가 이제 교육학을 전공을 하고 문해를 할까? 아니면 보육을 갈까? 막 고민하는데 엄마가 이제 떠올랐어요. 저도 한글을 조금은 일제시대 때 조금 배웠다고는 하시지만은 불편함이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그때 딱 문해 쪽으로 한번 발을 한번 디뎌보자.
여길 오게 된 건 자꾸 한번 해보자 그렇게 해서 같이 했는데 벌써 십일 년째 접어들고 있어요.
음.
어르신들하고 같이 늙어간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들고 있어요.
성남시에서는 아마 처음일 거예요. 문해 교원으로 자격으로 여기 온 거. 그래서 이제 여기서 열심히 열심히 했죠. 열심히 하다 보니까 여기 계셨던 관장님이 지켜보시다가 와, 문해를 조금 많이 어, 키워야 되겠다. 어르신들이 그런 배우는 열의가 대단하다 해가지고 진짜 성남에서 복지관에서 처음으로 학력 인정 기관으로 이제 인정받은 거죠. 그래서 초등 졸업장을 주는 거예요. 보통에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면 그냥 배우는데 끝나는데 여기는 학년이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이제 큰 보람으로 생각을 했고, 아, 이 길을 내가 잘 선택했다. 열심히 해보자 해가지고 삼 년 후에 한 열여덟 명의 배출을 했어요. 네, 인정을 받았죠.
사실 제가 어르신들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양성교육 교육받을 때 아, 이건 내 할 일 아닌 것 같은데 그 생각도 많이 했었어요.
집에서 그냥 주부로 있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시간의 개념이 없이 그냥 뭐, 어, 볼일 있으면 나가고 친구 만나고 이렇게 시간을 보내다가
전 사실 이거 하기 전에 몸이 많이 아팠어요. 수술도 많이 하고 늘 그래서 인상이 찡그리고 있었거든요. 신경질 내고 가족들한테.
어, 저가 나름대로 뭐, 예, 공부하는 것들이 좀 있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옛날에 공부했던 그런 지식을 가지고는 안 되거든요. 그래서 무수히 많이 혼자도, 예, 공부도 하고 또 이 문해 교육에 있어서는 또 보수교육이라든가 이런 데 참여해서 또 교육도 받고 그래서 어, 내가 공부를 참 많이 했구나.
제가 건강이 많이 좋아졌어요. 이 수업을 하고부터. 마음이 편해져서 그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와서 오히려 에너지를 얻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어느 순간 친구가 야, 너 표정이 왜 이렇게 예뻐졌니? 하더라고요. 표정도 예쁘고 눈웃음도 예쁘고. 근데 제가 그 시기를 생각하니까 이 어르신들하고 수업하고부터 표정이 완전 예뻐졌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어르신들이 정말 저를 성형시켜준 거예요. 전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제 자신도 어, 많이 성장한 것 같고 어디 나가면 뭐 발표도 잘하고 자신감도 생기고 또 가족들도 굉장히 저를 대하는 태도가 어, 행복해졌죠. 요번에 시화전을 냈는데 진짜 마음에 있는 표현들을 쫙 이렇게 쓰셨더라고요. 그리고 저한테도 또 이렇게 써가지고 보냈는데 몸속에 병이 많은데 병을 다 이렇게 나은 것 같아요. 항상 공부하러 오고 선생님한테 배우는 게 그런 식으로 얘기할 때 진짜 아, 제가 뭐 해준 것도 없는데 어머니가 저렇게 감동을 받거나 더 열심히 어머니 곁에 다가서서 알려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고,
오이 두 개, 뭐 고추 여섯 개, 아니면 뭐 순수 타오는 커피, 상추, 텃밭에서 기른 거, 그런 거 갖다 주시는 게 정말 정성이잖아요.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오이 향도 다르고 그런 보람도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런 순수한 재미, 그게 행복인 것 같아요.
또 감동받은 거는 스승의 날 때 저희 반 어머님들이 다 편지를 써오신 거예요. 저 그날 팡팡 울었어요. 스승의 날 때. 그럴 때 이제 굉장히 보람을 느끼죠. 더 잘해야 되겠다 뭐 이런 마음속에 각오도 하고.
근데 하다 보니까 정말 저랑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어르신들을 이렇게 좋아했었나? 그래서 항상 보람을 느낍니다.
졸업한 분들이 때로는 이제 저한테 더 배우겠다고 오신 분도 계시지만 아닌 분들은 취업을 하신 분도 계셔요. 근데 그 취업하면서 선생님 저 이력서 쓸 때 초등 졸업 썼어요 막 이러는 거예요. 그럴 때 너무 감동받았어요. 어, 와, 막 눈물이 막 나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격받침을 배울 때 힘들어 하실 때는 제가 이제 뭐 프린트 만들어 가지고 어, 드리기도 하고, 일부러 일찍 나오시라고 해서 한 시간씩 봐드리기도 하고, 좀 목이 터져요. <laughs>
근데 저는 어르신들한테 그래요. 어머님도 그거 머리에 다 들어가 있으면 어머니도 머리 폭발하니까 그냥 당연히 까먹는 게 정상이라고. 그래야 제가 실수를 해도 어머님들이 제 실수를 몰라주니까.
또 이제 이렇게 일기를 저는 항상 쓰시라 그래요. 한 줄이든 두 줄이든. 근데 처음에 한 줄을 쓰기 시작했는데 한 바닥을 써요. 그런데 그때는 막 고칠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지금은 고칠 게 한두 개 없을 때도 있어요. 와, 그럴 때 진짜 대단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어른도 계셔요.
사실 어머님들이 다 저희 엄마 연세시잖아요. 엄마도 지금 많이 편찮으시거든요. 그래서 그냥 아, 엄마한테 대하는 걸로 똑같이 대해드려야 되겠다. 속은 많이 터지지만 그래도 속으로 참고 뭐 그 연세 구십에 팔십 대 후반에 얼마나 그냥 이렇게 나오신 것만 해도 감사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선생님, 제가 입안에 들어오니까 영어도 공부를 하고 너무 좋아요. 길에 가다 보면 뭐 P자도 보이고 Q자도 보이고 간판이 보여요. 막 이래요. 처음에 국어를 공부할 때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영어도 또한 그러고, 영어는 제가 만들었어요. 만들어서 어, 여기서 다 해가지고 한 장씩 드려서 그 책을 갖고 공부를 하거든요. 수학은 성남시에다가 제가 몇몇 선생님들하고 만들어서 기증해 버렸어요. 그래서 전체적인 성남시의 어, 수학 교재는 다 받아서 쓰고 있거든요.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면서 보람도 많이 느끼고, 네, 그렇게 지도하고 있습니다. 어머님들이 뭐 공부를 너무너무 좋아하니까 뭐 공부가 싫어요 하는 사람은 한 분도 안 계실 거예요. 근데 건강에 문제가 있으니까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고, 저랑 건강한 한도 내에서 열심히 같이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두 분이 몸이 안 좋아서 못 나오고 계시거든요. 제가 바라는 건 어머님들 편찮으시지 말고 건강하게 그냥 오래오래 저와 함께 새날초등학교에서 열심히 힘 닿는 데까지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아프지 마세요. 바람은 그거 하나뿐입니다.
우리 이제 코로나도 다 지나가고 했으니 건강 잘 챙겨서 우리 신나게 공부합시다. 파이팅!
처음이 힘들죠. 한번 발 들이고 나면 그냥 다 똑같은 친구들이랑 얘기하고 수업하고 소풍 가고 이러면 엄청 재미있거든요. 망설이지 마시고 하루라도 빨리 나오시는 게 본인한테도 이득이고 나의 발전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꼭 나오세요.
우리 삼 단계 어머님들이 사실은 수준이 조금 있으시거든요.
중학교가 어딨어요? 하더라고요.
중학과정을 원하기는 하세요.
중학교를 꼭 가고 싶대요.